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지금 안랩이 주가가 급락을 하고 있죠. 아무래도 원래 이 정치 테마주라는 게 어, 상승과 하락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거지, 추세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걸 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 수익을 줬을 때 매도하고, 그리고 눌리면 다른 종목 보고 있다가 이 종목이 많이 눌렸다. 그러니까 요거 사서 올라가면 팔고, 다른 종목 빠진 거 있으면 그거 사고, 또 요거 나중에 빠지면 또 이거 사고, 계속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셔야 돼요. 이게 그냥 현재 구간에서 샀다가 수익 나면 계속 가겠지가 아니에요. 정책 테마주, 정치 테마주는 갈 때 뭐 해야 돼요? 갈 때 매도해야 돼요. 그래서 아니, 오리엔트 정공은 계속 갔잖아요. 어? 이거는 계속 미친 듯이 갔잖아요. 오리엔트 정공은 얘처럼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계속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잘 봐봐 여러분들. 이 친구 그냥 갔어요? 아니에요. 이 처음에 출발할 때나 그냥 갔지, 이 이후로는 계속적으로 변동성 보여주면서 갔습니다. 물론 여기서 강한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지만 이 변동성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이 구간, 이 만 원에서 육천칠백 원 삼십삼 퍼센트, 정확히는 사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고 다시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미 탄핵 선고 전에 올라가기 시작했던 거잖아요. 지금은 완벽한 대선이고 얘네들만 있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종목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랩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끝난 것 같지만 끝난 게 아니에요. 안철수 나온다 했잖아요. 그죠? 다시 한번 나오면 뭐요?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서 지금 보셔야 되는 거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있잖아요. 어쨌건 오일선 올라오고 십일선 올라오고 이십일선 올라올 거지 않습니까? 그럼 가장 빨리 닿을 오일선이 내일 구간에서 어디겠습니까? 계산을 한번 해보면 간단하죠. 정말 간단하게 계산을 한번 해보면 우리가 그냥 오일선 자리 위치를 계산해 볼게요. 자, 종가 얼마예요? 종가 자, 칠칠구공 더하기 종가 얼마예요? 구삼구공. 자, 여기 종가 얼마예요? 일일이공공. 그죠? 더하기 오늘 종가가 여기서 끝난다고 합시다. 구만 육천백 원. 그죠? 더하기 내일 종가도 여기 생각하기 시작했죠. 구만 육천백 원은 한 뭐 하면 돼요? 나누기 오 한 오일선 나오죠. 얼마요? 구만 오천이백 원이요. 그럼 내일 주가가 구만 오천이백 원으로 오일선이 올라오면 여기서 되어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럼 기본적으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음봉의 중심선까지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내일 구간에서 순간적으로 십만 육천 원까지 지금 자리부터 십일 퍼센트 구간 상승 나오면 내가 위에 물려있다라고 하면 오일선 구간 잡고 추가 매수해서 반등할 때 대응을 해야겠죠. 이러한 전략이 필요한데 여러분들은 그냥 정치 테마주 사가지고 안철수 관련주니까 올라가겠지, 가만히 있으니까 맨날 물린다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꿈비라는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꿈비라는 종목. 지금 이 종목 많이 빠졌는데 우리가 어떻게 대응했어요? 꿈비 같은 경우에 아침에 자, 여기에 우리가 모아서 올라갔을 때 매도하고, 내려갔을 때 여기 다시 만 사천 원 모아서 다시 올라왔을 때 매도하고, 이러한 전략적인 부분들이 필요한데 그냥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해서 물리고, 그냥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해서 물리고, 안랩도 똑같을걸요? 이거 어제 구간에서 보면은 올라가서 여기서 박스권 그래서 노니까 사람들 여기서 매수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상승 탄력 붙어있는 여기서 매수했을 거 아니야. 더 갈 줄 알고. 물론 더 갈 수 있었겠죠. 그런데 요게 결과적으로 지지선 이탈하면서 내려오는 모습 보여줬다라고 하면 여기서라도 잘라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일단 지금 구간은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간다고 하면, 공교롭게도 제가 아까 음봉의 중심선 어디라 그랬죠? 십만 오천 원, 십만 육천 원 선이라고 했죠. 공교롭게 여기가 뭐다? 저항이라는 거예요. 그럼 내일 구간에서 주가가 올라온다라고 하면 오일선 딛고 어디까지 올라온다고요? 여기까지. 십만 오천오백 원, 십만 육천 원. 이 구간까지 올라온단 말이에요. 보이죠? 십만 오천오백 원, 십만 육천 원. 이 자리까지. 음봉 끝나고 오일선 올라오고 반등하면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어떻게? 더 갈 수도 있고 빠질 수가 있다. 그럼 우리는 내일 구간에서 어디 대응해야 돼요? 십만 오천 원 구간에서 대응할 준비를 해야겠죠. 일 차적으로. 이러한 계산적인 플레이, 이러한 계산적인 플레이가 여러분들은 들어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적으로 그냥 막 사는 게 아니라. 써니전자도 볼게요. 지금 구간에서 이천구백 원이 손절 라인이거든요. 사실 지금 보게 되면 주가 많이 흔들리고 있는데 앞선 상한가 구간 있죠. 여기. 여기서 지지가 나와줘야 돼요. 원래. 근데 지지가 못 나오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밑에 거래량을 보시면 되죠. 자, 보시면 밑에서 거래량 터져 받쳐준 데 어디? 여기잖아요. 여기 이천구백 원 선이잖아요. 그럼 써니전자 같은 경우도 이천구백 원에서 뭐야? 지금 매일매일 타점이라는 거예요. 그럼 어디까지 보면 돼요? 오늘 꼬리 달고 올라왔던 부분에서의 저항이 잡힐 수 있는 구간들 많이는 못 보겠네요. 삼천이백 원 일단 기본적으로 요 정도까지. 그럼 내가 지금 매수한다 그럼 몇 프로 수익에 칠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죠. 이러한 계산적인 플레이를 가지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무조건적으로 그냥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물리버린다는 거예요. 써니전자 아까 제가 타이밍 잡아드렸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써니전자 같은 경우에 어, 써니전자님 어, 요거 같은데 잠시만요. 자, 보면 어떻게 돼야 돼요? 자, 눌림목은 이천구백 원까지입니다. 요 정도까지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때가 얼마요? 삼천이백오십 원이잖아요. 써니전자 얼마? 삼천이백오십 원. 이때잖아. 눌리면 어디 봐라? 이천구백 원 봐라. 지금 구간에서 슬슬 뭐 해야 돼요? 접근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갈 때 사는 게 아니라 눌렸을 때 기다렸다가 낚아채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써니전자는 타이밍 잡아보고 대응하면 좋고, 지금 들어간다라고 하면 오히려 다른 사람은 좀 더 여유있게 이천구백 원이 아닌 눌림목 구간을 조금 더 깊게 본다라고 했을 땐 치솟아 오른 부분들 여기 이천팔백오십 원까지도 볼 수 있겠죠. 지금 들어간다고 하면.
그래서 써니전자 우리가 일봉으로 보더라도 단기적으로 일봉상 오일선이 올라오게 된다라고 했어요. 내일 이렇게 오일선 올라오겠죠. 그럼 지지받고 기술적 반등 어디까지? 여기 똑같이 경고롭게도 삼천이백 원 선이 저항이 나오죠. 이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 안철수 관련주는 전 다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올라가는 과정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지 아니면 여기가 단기 고점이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다. 결과적으로 대선에 나온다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앞으로 두 달 남았잖아요. 그럼 단기적인 이러한 변동성을 어떻게 생각을 했었어야죠. 현 구간에서 뭐 동요하지 마시고 단기적으로 고점 대비해서 주가 많이 빠졌어요. 여기 보면은 삼천칠백 원 대비해서 고점부터 쭉 밀어본다라고 했을 땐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요게 지금 큰 파동이 아니라서 내려왔다도 바로 올라갈 수가 있다. 그래서 요 부분들 체크 한번 해보시고, 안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구간 주가 하락하지만 내일 오일선 구간 올라온다라고 했을 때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요 구간 체크하셔서 대응 한번 잘 해보세요. 안랩이나 써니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단기적으로 하락하는 부분에 대해서 되돌림 반등이 나와줄 겁니다. 이 되돌림 반등에 대응하시면 되고, 최악의 경우는 그대로 음봉 한번 더 꽂는 거죠. 여기서 죄송합니다. 여기서 음봉을 한번 더 꽂는 거예요. 밑으로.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요 부분이 만약에 나오게 되면 이건 어떻게 돼야 돼요? 여기서 지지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만약에 이탈이 나온다면 여기까지 봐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근데 요건 너무 멀잖아요. 이건 너무 멀기 때문에 뭐 요 정도까지 우리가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구간에서 안랩 분명히 물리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이거 매매를 제대로 안 하시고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눌릴 수 있는 부분 생각을 하고 들어가셨어야죠. 현 구간에 저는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지금 구간 혹시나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이렇게 타이밍도 잡아드렸거든요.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 오늘 정치 테마주 관련돼서 같이 좀 매매하면서 대응에 대한 전략 같이 쌓아 보실 분들 있다라고 하면 이쪽에 번호 하나 남겨놓겠습니다. 몇 번이요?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안철수라고 남겨주세요. 안철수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타이밍 잡아드리고 단기적으로 반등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대응 전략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이요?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간단하게 안철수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 건 우리가 정책주 반드시 보셔야 되는데 지금 차기 대통령 가장 지지율 높은 사람 이재명 대표죠. 자, 이재명 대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추진하던 정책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한 번 더 등장할 가능성이 있죠. 근데 지금 언급을 안 하고 있는 이 정책주 제가 히든 종목 넣어놨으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죠. 자, 이 정책주는 또 뭐냐면은 자, 이 대선 정책주 매집주가 뭐냐면요. 제가 이렇게 준비를 좀 해놨는데 여기 잠깐 보시고 내리면 자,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조기 대선 관련돼서 관련주를 정리했고, 더불어민주당부터 해서 이제 국힘까지 이 관련주들, 이 나오는 인물들에 대해서 관련주들을 전부 정리해놨는데요. 사실상 인물주는 우리가 지금 대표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상 한번 읽어보시고 체크하시면 되는데, 제가 마지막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넣어놨는데 뭘 넣어놨냐면 바로 이 정책주 관련된 내용들이요. 아니 정책주 다 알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들 분명히 하실 텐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 이십 대 대선이잖아요. 대선. 자, 이때 누가 대통령 후보였죠? 바로 윤석열 대통령 후보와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대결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재명 대표가 얘기했던 이러한 정책주들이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시점에 아직 나오지 않은 정책들이 있단 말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공약을 했던 정책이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도에 공약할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이러한 정책은 아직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정책이 결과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급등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지금 말씀드릴 건 이천이십이 년도 이재명 대표가 이 정책을 폈었던 이러한 내용들 중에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언급이 안 되고 있는 정책주, 제가 이 중에서 지금 이미 세력들이 미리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을 말씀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 자, 지금 보시면 이 친구가 유통주식이 요 정도 있거든요. 유통주식이 요 정도 있는데 최근에 이 바닥권에서, 자, 제가 이제 거래량이 좀 안 보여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지금 거래량이 보이시죠? 거래량. 지금 바닥에서 상한가가 두 번 가고 강하게 눌려있는 상태인데 유통주식보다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세력들이 이천일 년 당, 이천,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년 당시에 여기서 엄청나게 올려서 위에서 팔아먹었잖아요. 그죠? 분명한 건 뭐예요? 위에서 팔아먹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밑에서 뭐 하고 있어요? 작업을 하고 있다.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이런 상승 파동 나올 가능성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가격대도 천 원대고, 그 다음 이걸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지금 이런 모양이란 말이죠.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들어온 이후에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온 자리를 어떻게 했어요? 더욱더 큰 거래량으로 잡아먹어줬습니다. 그 지금 내려와요? 안 내려요? 안 내려오죠. 위아래 변동성을 계속 만들어내면서 오일선 지키고 있고요. 십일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잡아가셔야 돼요.
앞으로 이 사월 중순, 사월 말 지나가면 이 종목 엄청난 탄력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선 정책 관련된 종목 미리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어, 선착순 한 열 명 정도만 무료로 오픈 드릴 건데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 하루에 열 명씩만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 위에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이재명 대표가 나 했었던 이 정책, 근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아직 언급을 안 하고 있는 이 정책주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거고 종목까지도 공유 드릴 테니까 반드시 위쪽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대선이라고 남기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